제가 머리숱이 얇고 없거든요. 어깨선이 약간 거지존이라고 그래서
어, 오늘은 진짜 다 필요 없고 볼륨, 볼륨이 진짜 마지막 중요한 거 하나 남았습니다. 네. 자, 이거 빼먹으면 큰일 나요. 네, 안녕하세요, 미르원장입니다. 갑자기 보브컷 하시는 이유도 좀 있으세요?
어, 우선 여름이 오는 것도 있고요.
네.
저는 염색을 자주 하기 때문에 펌으로 머리 변화 스타일을 주긴 조금 어렵거든요. 파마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가장 변화를 임팩트 있게 줄 수 있는 게 컷이라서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어깨선이 약간 거지존이라고 그래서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머리숱이 얇고 없거든요, 사실.
어,
그래서 여기가 좀 많이 주저앉은 편이라서 볼륨펌 하고 싶은데 한 번 했다가 진짜 <laughs> 잘 안 나왔어요.
좋아요, 좋아요. 오늘 그런 뿌리 좀 처지는 부분들도 감안해서 좀 커트를 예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오늘도 보브컷을 준비를 좀 했는데 오늘은 진짜 다 필요 없고 볼륨, 볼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진짜 볼륨이란 이 볼륨은 어, 최대한 끌어올려서 회원님들의 어, 이런 볼륨에 대한 고민들 많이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 회원님들이 약간 이제 어, 사십 대 이상으로 회원님들이 이제 지나시면서 모발이 굉장히 얇으신 분들이 많아지세요. 그리고 또 머리를 말리기만 해도 머리가 잘 살았는데 요즘에는 가장 고민인 게 볼륨이다. 볼륨이 가장 뿌리가 처진다. 정수리가 없다. 그래서 보통 이제 회원님들이 뭐 뿌리펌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커트를 좀 짧게 해보시거나 하시는데 어, 회원님 얼굴형에 맞는 커트를 하시는 게 어, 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커트하면서 포인트는 일단 첫 번째로는 뒤통수 볼륨입니다. 두 번째는 이 옆 볼륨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삼각형이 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어딜 살려줘야 되냐면 이 옆부분을 살려줘야지만 머리가 삼각형이 되지 않고 옆통수를 채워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회원님이 지금은 앞머리가 좀 있으신 상태인데 앞머리가 있든 없든 간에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위에가 살고 죽고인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을 우리가 선정을 하잖아요. 근데 이 볼륨을 잘못 선정하면 좀 겪는 애로사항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볼륨을 살리려고 커트를 한 건데 무슨 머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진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볼륨 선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뒤통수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그럼 우리의 볼륨도 머리를 따라서 이렇게 채워줘야 뒤통수가 예쁘게 사는데, 가장 튀어나온 이 뒤통수를 기준으로 위에가 자꾸 짧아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채우는 게 아니고 일직선이 되어버리는 거죠. 혹시 이 커트를 좀 많이 해보셨으니까 회원님 아실 텐데 nape에서 이 목선에서 이렇게 일자 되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좀 앞으로 길어지는 게 좋으세요?
저는 일자예요.
어, 일자가 좋죠? 어, 왜냐면 이렇게 길어지면 좀 나이 들어 보여요.
네. 네, 맞아요.
아, 어.
특히나 좀 얼굴에 볼살이 있으신 분들이 앞에를 길게 빼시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긴 머리들이 자꾸 얼굴을 이렇게 감싸버려요. 그러니까 어디가 많이 부각돼요? 광대가 많이 부각되죠. 그래서 모든 시선들이 이렇게 강, 광대에 약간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계란 있는 것처럼 얼굴 작아 보이는 게 좋으시겠죠?
아, 네.
<laughs> 앞에를 조금 시원하게 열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에 있는 머리를 조금 어, 당겨주셔서 우리가 앞쪽으로 조금 레이어를 주시게 되면 감싸주시면서 얼굴이 훨씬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우리 회원님 얼굴이 좀 갸름하게 보일 수 있도록 앞에는 이렇게 레이어로 얼굴을 좀 감싸주도록 할게요. 자, 뒷머리는 아까 설정했었던 그 층을 기반으로 그대로 점점점 길어지는 형태를 쌓아갈 수 있도록 어, 마지막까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잘 보셔야 돼요. 네. 자, 우리 아까 뒤에 그대로 쌓아 올렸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옆 볼륨도 우리가 쌓아 올라가야 된다는 거야. 두상이 어때요? 두상이 둥글죠? 두상이 둥근데 여기다가 일자로 자르면 어떻게 돼요? 납작해지겠죠? 그러니까 두상이 동그래지는 것을 감안해서 우리는 반대로 옆에도 쌓아 올려줘야 머리를 말렸을 때 이 쌓아 올라가는 볼륨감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어, 그래서 뒤에서 만들어 놓은 볼륨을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옆에서도 쌓아 올려주셔야 볼륨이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다. 진짜 마지막 중요한 거 하나 남았습니다. 네. 자, 이거 빼먹으면 안 돼. 큰일 나요. 우리가 쌓아 올리는 건 잘했어요. 쌓아 올리는 건 잘했는데, 그럼 이제 머리를 말리면 우리가 회원님들이 어쨌든 볼륨에 지금 계속 포커스를 두고 있잖아요. 쌓아 올리는 볼륨은 잘 만들었는데, 이제 마지막 이 뿌리에서 뭔가 이 움직임들을 줘야지만 우리가 어 약간 머리가 좀 산뜻하다, 진짜 볼륨감이 좀 약간 율동감 있게 움직인다라고 하는데, 쌓아만 놓으면 머리가 어때요? 무거워서 움직이질 않겠죠. 그래서 마지막은 약간의 가벼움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는 쌓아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조금 더 층을 과감하게 제거할 수 있도록 위에는 길이를 조금 제거를 해주셔야 좀 더 가볍게 표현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우리 회원님 머리를 거의 뿌리를 반대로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원래 보통은 머리를 말리면 이렇게 말려야 되는데 제가 일부러 자꾸 꺾어서 말린단 말이에요. 애초에 반대 방향으로 꺾어서 말리시게 되면 내려놨을 때 두피에 붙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제자리에 서 있겠죠. 드라이를 하실 때에도 꿀팁이 있는데, 집중하는 열을 어디다가 좀 많이 주시냐면 자꾸 머리 끝에다가 주세요. 커트머리이신데도 불구하고 자꾸 여기다가 이렇게 열을 많이 넣으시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볼륨이 안 들어가고 얘만 자꾸 땡그란 C컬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내려놓으면 이 밑에가 살게 되죠. 음. 뿌리 쪽에 가까이까지 롤을 말아주시고 이 뿌리 가까운 쪽으로 열을 주셔야 머리를 뺐을 때 옆에가 이렇게 살아요. 어, 이렇게. 자, 일 차적으로 이렇게 커트를 하고 어, 드라이를 가볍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뒤통수 볼륨, 두 번째는 이 옆 볼륨. 얘네가 삼각형이 되지 않고 오히려 지금 이 옆에를 채워주고 있죠. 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처지지 않는 이 뿌리 볼륨들까지 좀 이렇게 잘 잡아봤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기장 느낌은 좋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불필요한 부피감만 제거를 좀 하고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어, 커트를 좀 해봤는데 어, 우리 오늘 볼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뒷볼륨, 옆볼륨, 그리고 마지막 뿌리의 볼륨들까지 최대한 진짜 우리 회원님 스타일에 맞게끔 또 두상에 맞게끔 어, 예쁘게 좀 잘 잘라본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일단은 nape를 굉장히 좀 슬림하게 잘라드렸어요. nape가 슬림해야 이 뒤통수의 볼륨이 상대적으로 정말 어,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쌓아 올린다고 했죠. 자, 가볍게 한 이 순간부터 계속해서 우리는 좀 층을 많이 쌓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볼륨감이 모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잡아봤고요. 우리 회원님이 아까 약간 좀 광대가 고민이라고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는 좀 시원하게 터주고요. 그리고 또 이 옆쪽의 볼륨감은 살려줘야 시선이 좀 많이 분산이 되면서 얼굴형이 훨씬 더 어, 여성스럽고 그리고 또 슬림하게 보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스타일이 좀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을 안 해주시면요, 이게 또 언제 알고리즘이 뜰지 모르니까 꼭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